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이 2022년 12월 31일 토요일입니다. 31일까지 있나요? <laughs> 나 달력을 안 보고 살아가지고 오늘이 마지막 날인 거는 알아요. <laughs> 이렇게 오늘 제가 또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든데 너무 이쁘니까 빨리 소개시켜 주고 싶어가지고 이 아이 요렇게 완전 다 금이죠. 요 아이는 요 하나만 쌩얼이고 다 금이에요. 요런 식으로. 이게 보시면 이 안에 이렇게 녹이 들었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키우기가 좋아요. 왜냐하면 올금이 들어간 아이들은 조금 힘들거든요. 근데 이것도 올금이 아니죠? 안에 이렇게 녹이 들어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여름도 잘 나고요. 제가 키워본 결과 여름에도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 요렇게 멋진 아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3만원이고요. 제가 요거 판매했어요. 요거 2만원에 팔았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는 2만원입니다. 요런 아이 몇 개 더 있어요. 요렇게 너무 예쁘죠? 얘는 쌩얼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완전 쌩얼은 거의 없고 아예 없습니다. 쌩얼은 아예 없고 요렇게 멋진 요 아이 가격은 3만원입니다. 그 옆에 보면은 아유, 콧물이 자꾸 나와요. <laughs> 여기 보면 문가드니스 금이에요. 22,000원이고요. 저번에 가져왔을 때보다 사이즈가 더 커요. 진짜 사이즈 너무 좋고요. 아주 도톰한 잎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13cm 정도 되고요. 저번에는 제가 11cm 아이 팔았는데 가격은 그대로예요. 22,000원. 와, 되게 도톰하죠? 도톰한 잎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문가드니스 금입니다. 복륜으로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문가드니스 금 요 아이는 22,000원입니다. 여기 요렇게 있어요. 이렇게 13cm 정도 가고요. 요렇게 복륜으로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되게 좋네요, 사이즈. 옆에 말간, 이렇게 말간이고요. 사이즈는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 9cm 정도 되고요. 얘는 10,000원입니다. 말간. 9cm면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말간 10,000원입니다. 여기 아이는 블랙킨 로즈예요. 블랙킨 로즈. 얼굴이 3개씩 있고요. 저번에 가져왔던 아이는 5개씩 있는데 가격이 좀 있었죠. 이렇게 3개씩 있고요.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직 블랙킨 로즈 10,000원입니다. 여기 보면은 또 사라이메가 있어요. 사라이메. 사라이메. 색깔이 얘는 예전에는 엄청 비쌌던 앤데 요렇게 저렴해졌어요. 사라이메 이게 색깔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사이즈가 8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다. 요거 얼굴 4개짜리는 하나만 있네요. 제일 먼저 주문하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사라이메 이렇게 있고요. 얘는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 완전 묵둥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묵둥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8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색깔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빨갛게 익죠? 너무 예쁩니다. 이런 아이. 얘는 얼굴이 하나 더 있네. 얘도 제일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드릴게요. 이렇게 RC 그린 10,000원입니다. 옆에 얘는 실루엣이에요. 실루엣이고요. 8cm 정도 되고요. 또 아주 라인을 그리면서 아주 예뻐지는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3,000원입니다. 모둠 심기하기 딱 좋죠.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요런 아이는 3,000원입니다. 요거를 제가 맨날 잊어버리고 갔네. 비욘세 무지개금 보이시나요? 돌기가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는 가격 10,000원이고요. 가격 진짜 많이 내렸습니다. 예전에 이거 3만원씩 팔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10,000원이면 3분의 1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 아이는 두 개만 있고요. 10,000원씩이고요. 여기 보면은 요렇게 두 아이, 두 얼굴 있는 아이는 20,000원이고요. 요거는 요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목대가 이제 꿀벅지죠. 얘는 얼굴이 두 개라도 30,000원입니다. 요렇게 있고요. 요거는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 보이는 아이는 정말 이쁘죠. 이제 묵은둥이 티가 팍팍 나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보니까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하나, 둘, 사이즈가 제법 크죠? 이렇게 여기도 하나 또 있어요. 여기는 아가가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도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는 화분 사이즈가 17cm인데요. 사이즈는 되게 커요. 한 24cm 정도 됩니다. 여기도 한 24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목대 보실까요? 목대 완전 꿀벅지입니다. 여기 제가 하나만 띄어서 꿀벅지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잎장이 많아서 좀 띄워주는 게 좋아요. 물을 안 줘가지고 아이들이 말랑말랑해요. 지금 보이시죠? 꿀벅지 완전히. 여기도 이렇게 꿀벅지가 있습니다. 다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다 꿀벅지가 이렇게 있는 아이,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이거는 레드핑클 철화입니다. 판도 이렇게 있고요. 레드핑클 철화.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요. 굉장히 단단해지고 아주 이쁩니다. 사이즈는 16cm 정도 되고요. 4개 남았네요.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제가 잠깐 헷갈렸어요. 요렇게 뒤에 판도 요렇게. 사이즈는 별로 안 커요. 아주 아담해가지고 아기자기하게 키우기 좋은데 그렇게 묵둥이가 됐습니다. 요런 아이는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이름이 헤라예요. 이렇게 얼굴 두 개 있는 아이입니다. 다 얼굴 두 개 있는 아이고요. 여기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도 이렇게 얼굴 두 개. 아, 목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밑에 이렇게 아주 땅땅하니 이렇게 얼굴 두 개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뭐 큰 아이도 있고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 보통 뭐 14cm 이상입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5,000원이에요. 탄탄한 거 보이시죠? 엄청 탄탄합니다. 파스텔도 보니까 묵은둥이가 다 됐어요. 보이시나요? 아, 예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가격이 저렴해요. 한 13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파스텔 이렇게 철화인데 풀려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파스텔 이렇게 철화도 있고 이런 아이는 6,000원입니다. 아, 색감이 많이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만 지나가면 녹용 향기 때문에 아주 향기에 취할 것 같아요. 꽃이 진짜 제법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완전 묵둥이죠. 이렇게 얼굴이 밥이 많아요. 요런 아이는 주황색 포트에 있고요. 3,000원입니다. 또 꽃이 얼마나 많이 피는지 향기가 아주 진동을 해요. 지나가면서. 요런 아이 가격은 3,000원입니다. 아, 여기 있는 아이는 다 아시죠? 왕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가 조금 사이즈가 크네요. 요렇게 두툼하니 아주 묵둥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보시죠? 요렇게 요런 아이는 가격이 4,000원입니다. 얼굴 두 개 아주 묵둥입니다. 얼굴 하나 사이즈가 7cm는 되네요. 7cm. 이게 잎장도 한 개도 안 띄고 그냥 요렇게 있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 요 아이는 4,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얼굴 하나짜리 되게 사이즈 크죠? 이 아이는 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전엔 요런 거 5,000원씩 했던 것 같아요. 왕 러블리 요렇게 요런 거는 3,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해리와슨이 러블리 로즈하고 비슷하죠? 근데 잇꽂이를 하면 이렇게 해리와슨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러블리 로즈를 잇꽂이 했는데 이게 아마 교배종인 것 같아요. 해리와슨하고 뭐 다른 아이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리와슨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리와슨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 요 아이도 4,000원 하겠습니다. 몇 개 없네요. 요 아이는 해리와슨입니다. 요 아이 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꽃댕기인데 이거 하얗게 묻은 거는 제가 소독약을 쳐서 이래요. 일단은 가져오면은 요새 깍지가 하도 극성을 부려서 제가 요렇게 먼저 이렇게 갑옷을 둘러 놓습니다. <laughs> 아주 너무 예쁩니다. 꽃댕기. 꽃댕기고요. 이렇게 하얗게 있는 거 약이니까, 약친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요런 아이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꽃댕기 얼굴이 4개고요. 사이즈는 12cm입니다. 여기 매직잼 골드가 있는데요. 요렇게 모둠 심기 하셔도 되고요. 요거는 3,000원입니다. 아우, 막 얼굴이 아주 바글바글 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가격은 3,000원이고요. 요렇게 주황색 포토분에 있습니다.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인데요. 이제 제가 이거 꿀벅지예요. 얼굴은 몇 개 안 돼요. 3개 정도. 다 3개 정도 있고요. 이렇게 완전 꿀벅지입니다. 세상에나 이렇게 이런 아이 보셨어요? 또 이렇게 여러 개, 한 두세 개, 두 포트 정도 모둠 심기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꿀벅지예요. 얘를 한번 띄워보고 이거를 이거 보세요. 완전 꿀벅지입니다. 가격은 이 아이 제가 저렴하게 드릴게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게 다 꿀벅지예요. 보세요.
이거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이고요. 이렇게 얼굴이 4개짜리도 있어요. 근데 4개, 5개 막 나오네. 자연 군생이고요. 이런 꿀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피치스 앤 크림 10,000원입니다. 온슬로우 멋지죠? 이거는 진짜 제가 오래 가지고 있었어요. 이거 제가 밭에서 키워서 이 화분에 떠놓은 지가 벌써 2년 됐습니다. 사이즈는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29cm 정도 되네요. 사이즈 한 대품 가지고 싶으시면 요 아이 괜찮아요. 한몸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너무 멋지죠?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게 오래 묵어야 이렇게 색감이 나옵니다. 요런 아이는 가격이 100,000원입니다. 아레나스를 저번에 가져와서 다 완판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있다고 말씀드리려고, 못 드린 분도 있거든요. 있다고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아레나스 이렇게 얼굴 장난 아닙니다. 요게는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이렇게 얼굴 조금 있는 아이도 가져왔어요. 요런 아이는 안 드리고 이제 얼굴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아이로 드릴 거예요. 이렇게 사이즈는 한 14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철화가 풀려가지고 이쪽에 철화끼도 있고 조금 오래 묵은 것 같아요. 목대 보니까 이렇게 예쁩니다. 16,000원이고요. 아레나스입니다. 이 아이는 진짜 묵으면 묵을수록 예쁜 아이죠. 너무 예쁩니다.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좀 신상이랑 좀 많이 촬영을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여기 지금 앞에 서 있는 애는 이름이 에둘리스입니다. 에둘리스. 이렇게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죠? 네, 마지막 그 영상에 항상 제가 이렇게 좀 담아주려고 노력을 해요. 이렇게 농장에서 예뻐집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제가 요렇게 목대 꿀벅지 있는 애, 요런 애를 15,000원에 팔아요. 이렇게 키우면서 요렇게 키워보시면은 일단은 이게 이 에둘리스는 있잖아요. 요렇게 목대가 굵은 거를 사야지 저렇게 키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 요 아이 가격 15,000원이고요. 생각보다 얘가 사이즈 좋아요. 17cm. 이제 요렇게 보면 분지를 많이 해요. 이 아이가 해마다 분지를 많이 해요. 그래서 한 해에 분지를 이렇게 여러 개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한 줄 나와서 이렇게 한 해 분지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을 분지를 해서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분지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제가 이제 큰 사이즈를 가져왔고요. 한 3년 자라 키우고 있어요. 이 아이는 그래도 가격이 좀 있습니다. 보내달라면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근데 화분이 아니면 <laughs> 부러질까봐 무서워서. 너무 멋있죠? 어쨌든 요렇게 요런 아이도 있고요. 여기 요 아이 요렇게 얼굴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있는 아이, 요것도 키우기는 괜찮아요. 요런 아이는 제가 5만원에 판매하던 아이인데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근데 이게 지금 목대가 이렇게 있는데 오래 묵어야 저렇게 빨개집니다. 근데 요게 조금 저 아이보다 조금 어린가 봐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렇게 저희 화분, 숨쉬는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저렇게 더 빨개집니다. <laughs> 그리고 요렇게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런 아이는 4만원에 드리고요. 또 3만원짜리도 있어요. 3만원짜리도 요렇게 요런 아이. 네, 종류별로 있고요. 요 아이도 목대가 너무 좋아요. 요 아이 목대가 엄청 좋은데요. 아, 이거 너무 좋다. 하나. 요런 아이는 제가 요런 아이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런 거는 예전에는 한 5만원 정도 했거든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또 종류별로 많이 있으니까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여기도 요 아이도 한 몸에서 이렇게 넘치는 아이. 요 아이 레드벨벳이 보이시죠? 이거는 이제 제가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요런 아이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이렇게 제가 심어 놓은 지는 아예 1년이 넘었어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분채 5만원이고요. 요 아이는 5포트 심었어요. 5포트 심었는데 요 아이는 가격이 55,000원입니다. 이렇게 화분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제가 또 다른 아이 이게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아이가 레드벨벳이에요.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세상에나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6,000원이에요. 가격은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들어서 또 열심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격은 6,000원입니다.
샤를로즈가 아까 이제 있는 거 진짜 색감 너무 예뻐졌죠. 몇 개 안 남았어요. 둘, 넷, 6개가 다네요. 샤를로즈. 이게 5,000원씩입니다. 오, 너무 예쁘다. 올 한 해도 또 열심히 살았으니까 다음 한 해도 또 열심히 살 것이고요. 여러분도 다음 오늘에 반갑게 맞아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해피데이입니다. 감사합니다.